이 영상은 장애여성공감 활동가이자 극단 춤추는 허리의 단장 서지원님의 인터뷰 영상입니다. 인터뷰에는 발화자의 뒤이은 통역 음성이 있습니다. 제목 자막이 나온다. 가장 가까운 정거장. 접근권 프로젝트. 텅 빈 연습실. 넓은 바닥 위에는 휠체어가 다닌 길이 흔적으로 남아있다. 화면 중앙에 위치한 유리문이 열리고 서지원 활동가가 전동 휠체어를 입으로 운전해서 들어온다. 연습실 벽면을 따라 전체 공간을 천천히 둘러본다.
저에게 주체성을 질문하게 되는 공간이에요.
연습실은 저에게 주체성을 질문하게 되는 공간이에요. 지원이 연습실 한가운데에 멈춰선다. 지원이 어둠 속에서 조명을 받으며 앉아있다. 무대 의상인 파란색 조끼를 입고 있으며 휠체어 뒤편에는 국화가 달려있다.
한밤중에 깼는데 머릿속에 소리가 일었어.
한밤중에 깼는데 머릿속에 소용돌이가 일었어.
왜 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까?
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 휠체어를 타고 오는 지원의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화면 가까이 다가온다. 무릎에는 파란색 비행기가 놓여 있다. 자막, 춤추는 허리 연습실에서. 지원이 연습실에서 인터뷰를 한다. 지원의 옆에는 통역사 성선이 앉아있다.
저는 언어 얘기가 있고 특히 하게된 배우 활동하고 있고
춤추는 허리에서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
자기 여자 국가를 활동하이자 활동하고 세상에 여자 활동합니다.
장애여성 공감의 활동가이자 연출 역할도 하고 있는 장애여성 서지원입니다.
저는 장애여성공감에서 같이 춤추는 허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진성선입니다.
춤추는 허리의 연극 빛나는의 실제 공연 장면. 배우들이 함께 무대 위에서 즐겁게 노래한다. 지원이 보이스오버로 극단 춤추는 허리에 대해 소개한다.
사회에서 없는 주제로 여자 진짜 자기 여자들이
사회에서 없는 존재로 여겨졌던 장애 여성들이
자기 드러내고 목소리를 내자
자기 장애를 드러내고 목소리를 내자.
기와 여자까지 언니들 이제 함께 노래 할 거야.
끼와 열정을 가진 언니들이 2003년도에 창단을 하였고요.
하나, 둘, 셋!
배우들이 무대에 모두 모여 인사를 한다. 관객들의 환호에 모두 기쁜 표정이다.
이와 바뀌고 하고 내가 주인공 같고 그게 좋았다 하드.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환호하고 내가 주인공 같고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꼭 그래서 하루 박수를 받다 보니까
그런데 또 그렇게 계속 환호와 박수를 받다 보니까
어떤 얘기를 듣기보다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듣기보다
몸, 자기가 있는 몸에만 집중되는 게 좀 고민되기 시작했어요.
몸, 장애가 있는 몸에만 집중되는 게 좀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요. 연습실. 왼편에는 촬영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다. 오른편에서 지원과 춤추는 허리 단원들이 극중에 나오는 퍼포먼스 연습을 하고 있다.
지원의 집. 이른 오전, 창밖으로 초록잎 무성한 나무가 바람에 흔들린다. 그 아래로 누군가 우산을 쓰고 지나간다. 지원이 책상 앞에 앉아 입에 펜을 물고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다. 컴퓨터 모니터에는 가장 가까운 정거장 인터뷰 답변지가 타이핑되고 있다. 동료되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 지원이 식탁 앞에 앉아 있고 카메라를 보며 말한다.
아버님 좀 늦게 오시.
활동지원사님이 좀 늦게 오신대요. 지원이 식탁에서 휴대폰 터치 화면에 콜을 사용하여 활동지원사에게 조심히 오라는 문자를 보낸다. 활동지원사가 와서 지원의 휠체어를 밀고 현관 앞으로 이동한다. 지원이 전동 휠체어로 갈아타는 것을 보조한다.
여기 이거 여기부터. 이거는 빼요? 그냥 빼면 돼요? 아, 이거 이 정도면 될까요? 됐을까요? 미끄러지죠?
활동지원사가 수동 휠체어에서 내려온 지원을 끌어안아 맞은편에 있는 전동 휠체어에 앉는 걸 보조한다. 하지만 지원이 자꾸 휠체어에서 미끄러진다.
너무 멀어?
다시 시도한다.
됐어요? 고생하셨어요.
마침내 앉은 지원이 활짝 웃고 지원사도 웃는다. 지원의 시점에서 아파트 현관문을 나가는 길이다. 현관문을 나선 지원이 문 바로 앞 기둥 앞에서 잠시 멈추었다가 방향을 돌린다.
여기 가요?
곧바로 직각의 코너 앞에서 멈춰선다.
비가.
거기 비와요, 지원이. 아, 저 밑에 거기 내려가 있으려고? 잠깐만요. 요 뒤쪽이요.
다시 방향을 틀고 내려간다.
지하로? 아니죠? 응, 가요. 응.
연습실. 춤추는 허리 배우들이 퍼포먼스를 시작한다. 5명의 배우가 제자리에서 서로를 살피며 아주 천천히 움직인다.
지원의 시점. 지원이 아파트 입구 쪽 도로변을 지나간다.
맞는데?
빗줄기가 굵게 내리고 있고 앞쪽에는 우산을 쓴 세 사람이 택시를 타고 있다. 지원이 횡단보도 앞쪽에 멈춰선다.
이쪽으로. 여기 오신 것 같은데 어디 가신 거죠?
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 활동지원사가 콜택시 기사와 전화통화를 한다.
정문 쪽이요. 정문 306동. 여기. 앞. 네네.
장애인 콜택시가 도착하고 지원이 경사로를 이용하여 차에 탄다. 장애인 콜택시가 빗속을 달린다. 장애여성 공감의 사무실이 위치한 복도. 지원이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사물을 본다.
저는 장애여성 공감을 얻어 처음 질문을 받아봤어요.
저는 장애여성 공감에 와서 처음 질문을 받았어요.
20년이 지난 지금도
20년이 지난 지금도
장애여성의 삶을 궁금해하지 않는 게 우리 사회의 지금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장애 여성의 삶을 궁금해하지 않는 게 우리 사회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번에 이벤트 공연 잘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의 이벤트, 공연 짠 하는 게 아니고
장애 여성의 삶을 알고 싶고 궁금하고 같이 물어봐 주고
장애 여성의 삶을 알고 싶고 궁금해하고 같이 물어봐주고
이런 과정들이 잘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과정들이 잘 보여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두운 연습실. 바닥에는 요가 매트와 폼롤러가 놓여 있다. 곧 불이 켜지고 연습실 내부가 환해진다. 연습실 문을 열고 지원과 성선이 들어간다.
춤추는 허리 단원들이 모여서 이야기 나눈다.
우리 뭐 그때 얘기하고
그때그때
오늘 그때그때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니면 해서 좋을 것 같아.
통역은 화영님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영님이 지금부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통역. 네.
그래서 저희
것도 얘기하고
물어보고 또 하고
좋을 것 같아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던 대로
편한, 어?
원래 하던 대로.
원래 하는 대로,
건방진사이네요.
원한 대로, 원래 하는 대로.
원래 하던 대로.
전혀 안 돼.
통역 안 되겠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화영이 고개 숙인 채 멋쩍어하고 배우들이 웃는다.
공연을 하는 것보다 가족을 함께 겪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공연을 하는 것보다 과정을 함께 겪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어려워요.
사실 어려워요. 지원이 멋쩍게 웃는다.
발판.
지원이 전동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내려오고 이 과정을 춤추는 허리 배우인 화영과 상미가 보조한다. 바닥에 내려온 지원의 어깨 너머로 전동 휠체어가 멀어져 간다. 춤추는 허리 배우들의 퍼포먼스가 이어진다. 지원이 속도를 내어 휠체어로 달린다. 가운데에 있던 화영이 파란색 종이 비행기를 들고 배우들에게 다가간다. 배우들 모두 비행기를 보며 천천히 오간다. 퍼포먼스에서의 동작이 배우들의 스트레칭 동작으로 이어진다. 지원이 상체를 최대한 쭉 펴고 고개를 좌우로 돌린다.
어떤 걸 제가 선택해서 움직이고 그걸 거의 없거든요.
어떤 걸 제가 선택해서 움직이고 그렇게 한 적이 없거든요. 배우들이 모두 눈을 감고 편안히 누워 숨을 고르게 쉰다.
그걸 얘기하면 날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면 날 불편해하지 않을까?
날 안 도와주면 어떡하지?
날 안 도와주면 어떡하지? 배우들이 서로의 몸을 지탱하고 얽으며 곳곳의 근육을 풀어준다.
화내고 울고 이런 거 말고
화내고 울고 이런 거 말고
나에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다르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진짜
지원이 다른 배우들이 하는 몸동작을 보고 화영에게 함께 해보자고 제안한다. 화영이 뒤돌아보며 지원에게 다가간다.
아유,
화영, 화영, 힘줘봐. 화영과 지원이 손을 마주잡고 팔을 왔다 갔다 한다. 하지만 잘 되지 않는다. 다른 단원들이 웃으며 싸우는 거 아니죠? 라고 말한다.
안 맞아. 사실 그 배우도 제 얘기를 안 듣고 무시하거나 이런 때가 되게 많아가지고요.
사실 그 배우도 제 얘기를 안 들어주고 무시하거나 이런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빨리 갈등 때
그래서 많이 갈등했는데 배우들의 퍼포먼스가 다시 이어진다. 배우들이 점점 더 역동적으로 달리며 서로의 사이를 오간다.
구경이나 시간이 같이 하다 보니까
근데 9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하다 보니까 화영과 지원이 얼굴을 가까이 하고 서로에게 기댄다.
눈치,
눈빛. 지원이 전동 휠체어로 다시 올라간다. 이 과정을 화영과 상미가 돕는다. 화영이 지원과 눈빛을 주고받으며 휠체어 등받이의 각도를 조절한다.
고개질, 몸짓 하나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알게 되고
고갯짓, 몸짓 하나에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알게 되고 배우들이 마저 스트레칭과 공연 연습을 한다.
너무 되기 어렵지만 시도하면 언젠가 된다.
동료 되기는 어렵지만 시도하면 언젠간 된다. 인권재단 사람의 건물 외관을 그린 그림이 나온다. 지원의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그곳으로 들어간다.
이런 공원이 생긴 게 반가워요.
이런 공간이 생긴 게 너무 반가워요.
어떤 공원에 누가 참여한다고 생각하는가?
어떤 공간에 누가 참여한다고 생각하는가?
그곳에 가면 내가 할 것도 없고 보고 듣고 만지고 좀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그곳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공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곳에 가면 내가 할 것도 많고 보고 듣고 만지고 할 수 있다. 그곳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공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엔딩 크레딧. 출연 서지원, 진성선, 조화영, 김상미, 백현정. 한국수어통역 김보석, 한국수어통역 감수 우지양, 음성해설 내레이션 박하늘, 프로젝트 기획 권아람, 애니메이션 양준화, 연출 장민경.